자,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팔 번 출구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저는 공포게임인 줄 알았는데 공포게임이 아니래요. 유튜버분들이 분명히 무서운 게임이라 했는데 그들의 어그로에 당했습니다. 지형지물을 잘 보라고? 치과, 여성, 개, 좀비, 어, 성형수술, 섹스파티. Oh yes, 뭐라는 거야. 근데 무서운 게 아니라며. 오씨, 저 새끼 뭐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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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병신이야? 때리는 게 안 되네. 아, 지티에이가 아니구만. 가방을 들고 계시고 핸드폰을 쥐고 있네. 스마트 하시네. 자, 그 다음에 머리가 없어. 곧 벗겨질 운명. 어떻게 해야 돼? 틀린 그림 찾기 좀 다른 걸 찾으라고. 틀린 그림?
Two hours later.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뭐야? 어, 여기 맞아? 아, 찾았으니까 뒤로. 어, 이거 아까 영이었는데. 오, 뭐야? 이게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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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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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일 번, 이 번, 삼 번이야? 삼 번도 나와? 야, 김남옥, 너 이거 처음부터 잘했어? 유튜버들이 하는 거 보고 해놓고, 씨. 그래, 가. 영 번이야? 됐다. 일 됐다. 자, 오케이. 한 번 성공한 거야. 됐다. 이로 바뀌었잖아. 이제 알겠다. 저 병신 걸음걸이가 이상해. 걸음걸이가 이상해. 어! 오, 어, 어, 얘 커졌다. 얘 커졌다. 어, 얘 커졌다. 나보다 커졌다. 아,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 쉰다고 했고요. 개새끼 위치 비슷하죠? 이거는 뭐 설마 이걸 바꿔놨겠냐? 제 기억이 맞다면 이 여성의 얼굴에 분명히 눈썹이 하나가 더 생겼어요. 틀리다라는 겁니다. 아니라고요?
Two thousand years later.
그러니까 병신들아. 헉! 얼마나 여기서 흡연을 쳐야 됐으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으아! 제가 여기서도 삔또가 나가면 저는 평생 이만 팔천 유튜버에서 멈출 겁니다. 어? 더 밝아진 것 같은데? 그치? 이건 진짜 없단 말이야. 다른 게 없어. 어? 이거 아니었잖아! 이거 아니었잖아!
이제 됐어? 끝난 거야? 아, 드디어 탈출이다. 어? 아, 그냥 앞으로 가? 끝난 거야? 아, 됐다. 어? 그냥 쭉 가면 된다고? 나 네 말 믿고 간다.